교수님, 요즘 사람들이 변비나 설사를 달고 살잖아요.
네. 변비설사요?
네.
그렇죠. 많이들 고생하죠.
어, 이 점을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아, 정말 중요한 질문하셨습니다. 요즘 변비설사 너무도 만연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심각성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만병의 근원은 독소입니다. 독소를 만드는 가장 큰 원인, 변비설사예요. 장부론 바로 대장이죠. 소장, 대장, 바로 창자거든요. 이 창자가 약화되면 우리 골반 중에 장골이 있어요. 이 장골이 또 틀어집니다. 그럼 골반이 틀어지죠. 그럼 골반에 척추가 연결돼서 뇌가 문제가 되고, 골반에 고관절이 연결돼서 다리, 발에도 문제가 돼요. 즉 창자의 문제는 전신에 영향을 주죠. 그래서 변비, 설사 그냥 대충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속이 편해야 건강하다 이랬죠? 이 편하다, 이걸 한자로 쓰면 요렇게 씁니다. 이게 편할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 편할 편에 또 다른 훈음이 똥, 오줌, 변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소변, 대변할 때 이 글자를 써요. 소변, 대변을 잘못 보면 불편해지고요. 소변, 대변을 잘 보면 우리 몸은 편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편해지면 어느 장부가 좋아져요? 그렇죠. 창자, 장자, 즉 소장, 대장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장이요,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냐면 우리의 뇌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뇌, 장, 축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원래 이 대장은요, 누구하고 연결되어 있었냐면 뇌하고 연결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대장의 문제, 즉 변비, 설사를 달고 살면 단순히 대장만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중풍, 치매, 이 뇌 질환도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좋은 음식으로 먹어야 되고요. 음식 먹은 후엔 반드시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죠. 그리고 스트레스 없이 항상 맑은 생각, 바른 생각을 해야 되는 이유 또한 이 장, 그리고 뇌를 튼튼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여러분들이 사시다가 변비설사 있잖아요. 아유, 뭐 또 왔네. 며칠 뭐 그 정도 이겨내면 밀어낼 거야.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적극적으로 변비설사 완벽히 치유하시기 바랍니다.